안녕하세요, 백게임입니다. 오늘은 이제 또 소닉 그린힐의 공략을 한번 알려드려 합니다. 일단은 지금 이벤트가 열리면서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실 텐데, 지금 여기 보스룸에나 등장하는 닥터 에그맨 같은 경우는 항상 보호막을 가지고 있습니다. 보호막 까는 게 뭐 어렵지는 않아요. 어렵지는 않은 상황인데, 하지만 이제 스펙이 좀 낮으신 분들은 그 보호막을 까다가 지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어요. 왜냐면은 지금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분들은 분명히 난이도가 그렇게 또 쉽지는 않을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 보호막을 한 번에 없앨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보시면은 밑에 쭉 내리면은 레어 등급에 존재합니다. 바로 무녀맛 쿠키의 영험한 종이 부적인데, 맨 끝에 줄을 보시면은 모든 버프를 제거합니다라는 문구가 존재하죠. 그래가지고 요거를 사용하게 되면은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보스의 쉴드가 다 없어지게 됩니다. 그러면은 한번 바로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죠. 여기 스태미너가 한 판당 좀 많이 필요해가지고 많이 도전하기 좀 힘들긴 하더라고요. 뭐 캐시로 지금 스태미너를 1일마다 두 번씩 구매할 수 있는 게 존재하긴 하는데 그것까지 구매를 해야 될까 싶기도 하고, 뭐 천천히 모으는 게 나을 수도 있죠. 여기는 이렇게 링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배속을 끄시는 게 좋긴 하더라고요. 배속 끄고 그 다음에 알아서 그냥 자동을 끄고 사냥하는 게 더 편하다 하더라고. 그래야 그리고 종이 부적을 마음대로 안 나가는 또 상황이 발생하긴 하죠. 여기 소닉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소닉은 옛날에 이제 부딪히게 되면은 갖고 있던 링을 소모하게 됩니다. 그 다음에 링이 다 달게 되면은 아마 죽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존재하더라고요. 이 파란색 빨간색 공 같은 경우는 옛날에 이제 보너스 맵 해가지고 좌우로 막 움직이는 그런 게 있었는데 추억의 맵이 좀 등장해가지고 재밌는 것 같아요. 자, 이런 식으로 계속 링을 모아주시면 되는 상황이고, 자, 이런 건 슬라이드로 피해주시고 점프 슬라이드 점프 슬라이드 점프. 원래 이런데 링이 좀 나와야 되지 않나? 안 나오네. 오케이, 자, 링을 여기서 최대한 많이 많이 먹어야 돼요. 링을 많이 많이 먹어야 뽑기 진행해가지고 소닉을 얻을 수 있는 상황이 존재하겠죠. 자, 보시면은 닥터 에그맨 위에 이렇게 존재가 하죠. 7줄이. 근데 이 부적을 쓰게 되면은 한 번에 이런 식으로 없어지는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. 그래가지고 닥터맨을 더 이제 금방 잡을 수 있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죠. 이게 모든 버프가 저도 제거되는지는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. 왜냐면은 잘 안 쓰던 <laughs> 캐릭터이기 때문에, 잘 안 쓰던 부분이기 때문에 애초에 저런 효과가 붙어 있나 싶기도 했는데 저런 게 있어가지고 딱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점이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만약에 좀 클리어가 어려우신 분들이 있으면은 저 보물 사용하셔가지고 하시면은 더 편하게 할 것 같아요.
그리고 뽑기까지 이렇게 모아가지고 링 모으셨죠? 링 모아가지고 뽑기 진행하셔가지고 테일즈맛 쿠키, 소닉맛 쿠키까지 얻어가지고 같이 이제 필드에 진행하게 되면은 링을 더 많이 얻을 수 있으니까 여러가지로 더 많은 도움이 되겠죠. 이래가지고 다음 챕터로 넘어가는 거는 좋기는 한데, 네. 일단은 이게 좀 많이 들어. 이게 <laughs> 시간도 좀 빨리빨리 안 차기도 하고 스태미너가 그래서 조금 아쉽긴 한데 어쨌든 기간은 한 달 동안 있으니까 아마 천천히 하다 보면은 다 얻지 않을까 싶어요. 얘들은 뽑기에서 등장 안 하기 때문에 이번이 얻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겁니다. 쿠키런 때도 보면 헬로키티 그런 거 있죠. 스페셜 등급의 쿠키들이 있는데 걔네들은 아마 뒤늦게 복각 이벤트라든지 뭐 여러가지로 안 열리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얻을 수 있을 때 딱 얻는 게 저는 좋다고 봅니다. 그리고 요새 신규 쿠폰 생겼죠. 신규 쿠폰 두 가지 생겨가지고 지금 2000 크리스탈 얻을 수 있는 상황. 그 이벤트에서 지금 발빠른 출석 체크 이벤트 있죠. 여기서 지금 6000개를 획득이 가능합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 8000 크리스탈을 획득이 가능한 상황이에요. 그 우편함에 보시면은 여러가지로 또 이번에 크리스탈 요새는 보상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보상 받으면서 여러가지 뽑기 진행하시고 플레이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